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사립학교 재정결함보조금 지원 신청 관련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연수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재정결함보조금 지원 계획, 주요 변경사항, 재정결함보조금 지원 신청서 작성 방법, 추진 일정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학년도 재정결함보조금 지원 계획 주요 변경사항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사무직원 정원 기준을 공립학교의 기준을 준용하면서 사립학교의 특성에 맞게 개정하였습니다. 현재 많은 학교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계획된 단계적 추진에 따라 사무직원의 신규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변경사항을 알려드리니 사무직원 신규 채용 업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향후 학급수 감소로 사무직원 정원이 조정되어 과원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사무직원 신규 채용이 불가합니다. 학급수 감소로 인하여 사무직원 정원 감소가 예상되는 학교에서 사무직원을 신규 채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교육청과 공문을 통한 사전협의를 진행해야 하며, 사무직원 신규 채용이 불가한 경우에는 정규 사무직원 신규 채용 대신 결원 대체 직원을 채용할 수 있습니다. 사무직원의 신규 채용은 동일 법인 내 설치경영학교의 사무직원 정연원, 정년퇴직으로 인한 자연 감소 인력 등의 전반적인 상황을 검토하여 결정할 예정입니다. 사전 협의 없이 사무직원을 신규 채용하는 경우에는 인건비를 지원받지 못할 수 있으니 반드시 관련 사항을 숙지하시고 자세한 사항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사립학교 재정결함보조금 지원 계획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재정결함보조금 적정액 산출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지난 이월 이천이십이 학년도 인건비 교부액과 예상 집행 차액이 백만 원 이상인 학교에 대하여 교부 신청액을 조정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예정인 이천이십삼 학년도 최종 정산부터는 인건비 반납 대상 금액이 삼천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주의 조치 예정입니다. 일부 학교의 과다한 인건비 산출로 반납액이 큰 경우 예산 운용의 효율성을 저해하는 등의 문제점을 방지하기 위함이니 적정한 인건비를 산출할 수 있도록 주의 부탁드립니다. 또한 인건비 부족으로 예산 총칙에 따라 운영비에서 이용 처리하여 인건비로 사용하였다면 교육청이 추가로 교부한 인건비 부족액은 결산 검토 시에 운영비 잔액으로 산정되고 이는 순세계잉여금에 반영되어 기준 금액을 초과하게 될 경우 운영비가 감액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운영비 집행에 차질을 빚을 수 있으니 인건비를 부족하게 산정하는 일이 없도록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재정결함보조금 통합관리 시스템 시범운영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교육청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부터 재정결함보조금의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신청, 정산을 위하여 시스템 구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전면 개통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로 예정하고 있는데 차세대 나이스 개통 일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시스템 전면 개통 전에 원활한 시스템 활용을 위하여 시범운영 예정이며 시범운영 대상 학교로 다섯 개교 이상의 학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시범운영 학교는 시스템을 직접 활용하면서 수정해야 하는 부분이나 추가해야 하는 부분 등 학교 담당자의 입장에서 여러 가지 의견을 주시면 검토하여 반영할 예정입니다. 시범운영 참여 학교는 인센티브로 운영비를 일부를 추가하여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사무직원 정원에 포함되는 행정지원 교육공무직원의 정근수당 지급시기 조정에 관한 내용입니다. 대상은 이천구 년 이전 채용한 호봉제 행정지원 교육공무직원에 대하여 삼월과 구월의 정근수당을 지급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인건비 재정결함보조금의 효율적인 지원과 정산, 학교 업무 경감을 위하여 후봉제 교육공무직원의 정근수당 지급 시기를 교원 및 사무직원의 지급 시기와 동일하게 일월, 칠월로 조정하여 지급하고자 합니다. 올해 삼월에 이미 정근수당을 지급한 경우 칠월 급여에서 삼월부터 유월까지의 사 개월 근무기간에 대하여 정근수당을 지급하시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 급여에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육 개월 근무기간에 대하여 정근수당을 지급하시면 됩니다. 정근수당 지급 시기 변경에 대한 별도의 의견이 있는 학교는 재정결함보조금 신청서 검토 시에 학교별 담당자에게 직접 말씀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재정결함보조금 지원 신청서 작성 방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서식을 많이 변경하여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도와 비교하여 변경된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동일한 입력 수치는 다른 시트에 자동 반영되도록 하여 수치를 잘못 입력하여 오류가 발생하는 상황을 최소화하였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천이십삼 학년도 재정결함보조금 신청 서식에 관한 내용이 있습니다. 체크리스트부터 사무직원 대체직까지 총 십구 개의 시트가 있으며 증빙자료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법인회계 예산서와 학교회계 예산서 사본과 기타 수입에 관한 자료입니다. 법인회계 예산서는 세출예산서, 학교회계 예산서는 세입예산서만 스캔 작업하여 제출하면 되고 기타 수입 관련 자료는 해당 학교, 즉 기타 수입으로 사용료가 반영되는 학교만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신청서 서식을 파일로 제출하고 신청서 서식 출력물과 증빙자료를 우편물로 제출하였는데 올해는 우편물은 제출하지 않으셔도 되며 엑셀 파일인 신청서 서식과 예산서 그리고 기타 수입 증빙 자료를 스캔 파일로 첨부하여 자료 집계 시스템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서식이입니다. 서식이는 교직원에 대한 총발표입니다. 교원의 정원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에 중등교육과에서 발송한 이천이십삼 학년도 사립학교 교원 정원 배정 알림 공문의 학교별 정원과 일치하게 작성해 주시고 현원은 지원 대상자가 누락되지 않도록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총발표의 기타 항목, 부장교사, 담임교사, 실과교원의 수치를 정확하게 작성하지 않아 다시 작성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기타 항목도 누락되지 않도록 작성해 주시고 또한 평균 호봉을 작성하지 않은 경우도 많았는데 평균 호봉도 누락되지 않도록 꼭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직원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안내한 학교별 사무직원 정원 기준에 맞춰 작성해 주시고 승진 관련 내용, 행정지원 교육공무직 현원, 가산정원 현원도 누락되지 않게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산정원 또한 기준이 이천이십일 년 변경됨에 따라 이번 신청서 검토 시에 면밀히 검토 예정이니 누락 인원이 없도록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원 기준 변경에 따른 가산정원 배정은 기준에 적합하더라도 무조건 배정되는 것이 아니며 실제 수요 및 학교 정원관리 현황과 기타 여건 등을 고려하여 탄력적으로 적용됩니다. 행정지원 교육공무직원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이후 계약 종료 후 신규 채용, 재계약, 연장계약은 인건비 지원 대상이 아니니 각별히 유의 부탁드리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이전에 무기계약이 된 경우는 지원 대상입니다. 서식 삼은 재정 상황으로 기준재정 수요액에 기타 항목의 기타 부분만 해당 사항이 있는 경우에만 작성해 주시고 나머지는 다른 시트에 서식을 작성하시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다음 서식 사는 수입 내역입니다. 수입 금액이 있는 경우 반드시 산출 내역을 상세하게 기재하시고 근거가 되는 공문이 있으면 공문 번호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수입의 과년도 수입, 감사시 운영비 반납금, 순세계잉여금 기준 초과액, 이천이십이 학년도 사용료 수익결산액은 학교 기본운영비 산정 시 반영되니 정확하게 작성 부탁드립니다. 사용료의 기준재정 수입 반영 관련 사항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에 발송한 이천이십이 학년도 학교 기본운영비 산정에 따른 추가 자료 제출 안내 공문에 부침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법정부담금의 법인전입금은 법정부담금을 전액 부담한 법인의 경우에는 기준재정 수입에서 제외되며 법정부담금 전액을 부담하지 않은 법인이 법정부담금 외 법인전입금을 전출할 경우에는 기준재정 수입에 반영하여 운영비를 감액하게 됩니다. 단, 특정 단체나 특정인이 목적을 정하여 기부한 기부금 재원의 법인전입금과 교육청 등 관계기관에서 법인의 대응 투자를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법인전입금은 기준재정 수입에 반영하지 않습니다. 다음 서식 오와 오 다시 일은 법정부담금 소요액 내역으로 행정지원 교육공무직원의 사대보험 소요액 내역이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정규 교원, 사무직원, 기간제 교직원, 행정지원 교육공무직원에 각각 나눠 월별 법정 부담금 소요액을 작성해 주시고 기간제 교직원은 기간제 교사, 강사, 사무직원 대체직이며 노란색 셀은 수식에 의하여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와 비교하여 다른 점이 있는데 서식 오의 다항목, 정규교원 및 사무직원 월별 집행 내역에서 미정산 대상 부담금은 작성하지 않습니다. 다음 서식 육과 육 다시 일은 기간제교원 퇴직금 관련 서식으로 서식 육은 퇴직금 소요액 내역이고 서식 육 다시 일은 개인별 산출조서입니다. 서식 육에 작성한 인원만큼 서식 육 다시 일을 개인별로 작성해 주시고 대상자가 여러 명일 경우 시트를 복사하거나 밑으로 복사하여 한 시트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간제교원 퇴직금 개인별 산출조서에서 맨 아래쪽에 당구장 표시가 되어 있는 십오 번 월평균 임금은 수식이 없으니 직접 작성 방법을 확인하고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식 칠은 사무직원 인건비 산출 기초자료로 사무직원과 행정지원 교육공무직원 명단을 작성해 주시고 행정지원 교육공무직원 명단 작성 시 계약 형태를 호봉제, 월급제, 일급제 중 선택하시고 다른 형태로 계약을 한 경우 구체적으로 계약 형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이후 신규 채용, 계약 종료 후 재계약, 계약 연장 등은 인건비 지원 대상이 아니니 해당되는 학교는 반드시 신청서 검토 시에 교육청 담당자에게 관련 내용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식 팔은 정년 초과자, 정원 초과자, 직급 초과자, 호봉상위자가 있는 경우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식구는 교원이나 사무직원이 정원 초과자가 있는 경우 기입해 주시고 해수 계획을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가산정원 기준 변경에 따라 정원 초과자가 있는 경우에도 관련 내용을 반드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식 십과 십 다시 일의 사무직원 및 구학부모회 직원 호봉획정표는 서식 칠에서 작성한 명단에 영 번을 기입하시고 개인별로 시트를 추가하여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총괄표 작성 방법입니다. 기본적인 사항은 수식으로 자동 입력되므로 총괄표 서식에서는 앞쪽의 노란색 부분인 학교명 등의 기본적인 사항과 제일 뒤쪽에 인건비 월별 재정소요 현황에서 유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까지의 인건비만 직접 작성하시면 됩니다. 삼월부터 오월까지의 소요액은 학교명을 입력하면 학교에서 교대출한 금액으로 자동 입력되며 유월부터 이월까지의 인건비 소요액 작성 시에는 구월과 이월의 명절휴가비를 포함하여 작성해 주시고 소계와 인건비 재정결함보조금 금액이 일치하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원, 기간제교원, 사무직원, 인건비 작성 서식입니다. 인건비 재정결함보조금 지원에서 가장 중요한 서식이니 누락사항이 없도록 작성 부탁드립니다. 특히 직종에는 수식이 걸려 있으니 직종명을 예시에 따라 정확하게 교원, 기간제교원, 사무직원으로 기입해 주시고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인건비로 지원되는 교원연구비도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건비 지원 대상자 중에 인건비 환수 또는 소급 등의 특이사항이 있을 경우 반드시 증빙자료를 함께 제출해 주시고 검토 시 교육청 담당자에게 관련 내용을 설명 부탁드립니다. 교육청에서 지원하는 인건비 재정결함보조금 외 법인에서 별도로 인건비를 지원하는 금액이 있는 경우 해당 시트의 추가 지급 수당 등의 관련 내용을 상세하게 작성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새롭게 추가된 행정지원 교육공무직원 인건비 작성 서식입니다. 대상자가 있는 학교에서는 서식의 예시를 참고하여 작성하시고 현재 이천이십삼 학년도 교육공무직원 인건비 예산 편성 기준이 미확정인 관계로 이천이십이 예산 편성 기준 및 이천이십삼 교육공무직원 최저임금 보전금 지급 안내를 참고하셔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천십 년 이후 채용된 구학부모회 직원 호봉제는 실제 지급액이 아닌 유형이 수준으로 작성하시고 실제 인건비 현황은 하단의 표에 별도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구 년 이전 채용된 호봉제 구학부모회 직원은 인건비 전액을 지원하되 교육공무직원 임금 업무 처리 지침에 인건비 산정 기준으로 지원하며 기준을 초과하거나 기준에 없는 수당 등은 지원하지 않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 년 이후 채용된 호봉제 구학부모회 직원의 지원 기준은 교육공무직원 인건비 예산 편성 기준표의 유형이 즉 근무 형태에 따라 사무행정실무사, 시설관리원 기준 범위 내이며 사무행정실무사는 유형 이의 사무행정실무사 일 인당 인건비 편성 기준 총액 범위 내이고 월급제 시설관리 직원은 유형 이의 시설관리원의 일 인당 인건비 편성 기준 총액 범위 내입니다. 추가로 유형 이의 일 인당 인건비 편성 기준 총액이 지원 금액이 아니며 이천이십이 년도에 실시한 실태조사 시 제출한 계약서 상의 계약 금액이 기준이 됩니다. 계약 금액이 유형 이의 일 인당 인건비 편성 기준 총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계약 금액이 아닌 유형 이의 일 인당 인건비 편성 기준 총액이 지원 금액이 됩니다. 다시 말해 계약 금액과 편성 기준 총액을 비교하여 같으면 해당 금액을 지원하고 차이가 있을 경우에는 비교하여 적은 금액을 인건비 재정결함보조금으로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쪽에서 두 번째 위치한 시트로 학교에서 재정결함보조금 신청서 작성과 관련한 점검 목록입니다. 신청서 제출 전 체크리스트 항목별로 확인해 주시고 수당 부분은 인원을 넣으면 단가에 따라 금액이 산정되므로 오류 내용이 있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자료 집계 제출 시에는 직인 날인은 필요하지 않고 교육청 담당자 검토 완료 후 공문으로 최종 제출 시에는 서식일에 법인 직인, 서식이에 학교 직인, 서식 삼에 작성자, 확인자, 학교장 서명을 하고 스캔 파일로 첨부하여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재정결함보조금 지원 추진 일정입니다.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십일일까지는 재정결함보조금 신청서 제출 기간입니다. 신청서 제출 기간이 부족하여 어려움이 많았다는 의견 등을 반영하여 신청서 제출 기간을 충분하게 부여하였으니 인건비가 과다 또는 과소 산정되지 않도록 작성 부탁드리며 제출 기간 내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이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는 학교 담당자의 신청서 검토가 진행됩니다. 신청서 검토는 이천이십이 년도와 마찬가지로 온라인을 활용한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수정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 학교는 수정하여 제출하고 수정사항이 없는 학교는 다시 최종 자료를 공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학교별 검토가 끝나면 오월 중 이천이십삼 학년도 재정결함보조금 교부 결정을 하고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이천이십삼 학년도 재정결함보조금 중간정산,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이천이십삼 학년도 재정결함보조금 최종정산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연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